마! 마! 흥! 이뻐? 뱀신님도 가까이 와주시나요? <laughs> 감히 감히 뱀신한테. 후. 와, 이거 그냥 글씨만 왕키면 돼. 아니야, 됐어. 저희가 좀 노안인데 뱀신 확대 안 되나요? 신도 그 모니터에다가 손가락 두 개 얹은 다음에 양옆으로 쭉 당기면 뱀신도 확대되잖아. 어떤데?
신도 비상, 신도 비상.
비상! 비상! 모니터 좀 아래쪽에 하는데 왜 확대가 안 되죠? 야! <laughs> 야! 어허. 뱀신 모니터 터치스크린이야? 아, 아니긴 한데. 아니긴 한데. 너는, 너는 예끼 이놈아. 아. 신도가 가까이 가야지. <laughs> 모니터 바꿔야겠네. 신도가 가까이 오시지. 아니면 뱀신 그 특대 뱀신으로 방송할 수 있어. 특대 뱀신 여기서 더 키울 수 있어. 화질은 좀 깨지지만. 야! <laughs> 화면 가득한 뱀신이라고? 마! 마! 흥! 이뻐? 헤헤. <laughs> 近すぎる。こんな、こんなに大きくなれるって。こんな大きくなれますよーと。 신도 지각인 것입니다. 신도 지각 나빠. Bad. 뱀신 가까이 와서 예쁘네. 나도 알아. <laughs> 나도 알아? 하. 신도 신도가 된 걸 축하하네. 아무튼 可愛すぎる。知ってるのだ。知ってるのだ。 <laughs> 신도 기절할게. 오빠 뱀신님으로 배경만 하면 이쁠 것 같다 해요. 아오. 안 돼. <laughs> 신도 심쿵사 할게. 아, 그래.